범천4구역 사업시행인가 공람 소식입니다. 범천4구역. 자, 범천4구역은 어디냐? 자, 여기에 우리 그 범천동 철도 기지창 있죠, 그죠? 범천기지창. 예. 요 바로 여기입니다. 보면 이서센이라고 이편한세상 서면센트럴이 있는데 바로 그 밑에 있는 요 자리가 범천4구역 자리입니다. 되게 커요. 되게 커서 여기가 거의 2400세대급으로 들어오거든요. 여기가 바로 밑에 붙어가지고 범천 5구역도 같이 붙어 있습니다. 요 범천 철도 기지창은 이제 저 신항 쪽으로 이사 가는 게 확정이 되어 있죠, 그죠? 확정이 되어 있고, 여기는 주거도 들어오고, 예, 상업시설도 들어오고, 업무시설도 들어오고, 그렇게 개발이 될 겁니다. 그리고 현재는 막혀가지고 이쪽으로 가보시면은 이서센 같은 경우에 완전 나홀로 아파트 같은 느낌이 강해요. 예, 뚝 떨어져 있는 나홀로 느낌이거든요. 근데 여기가 개발되면서 이 서면 쪽 연결하는 이 통로들이 다 열리게 되면은, 예, 이제는 달라지겠죠, 상황이. 그리고 여기에 범천사가 이렇게 개발되고 나면은 완전 달라지겠죠, 상황이. 예. 지금은 섬인데 앞으로 육지와 연결되는 그런 섬이라면은, 예, 섬의 가치가 올라갈 수밖에 없겠죠. 자, 여기인데 범천사는, 이 범천사가 지금, 예, 작년도 1월달인가 사업시행 인가를 넣었거든요. 작년도 1월달에, 24년도 1월달에 사업시행 인가를 넣었습니다. 진구청으로. 근데 이제 사업시행 인가가 난 거죠. 이제 사업시행 인가가 났습니다. 교육환경평가 때문에 좀 고생을 많이 했다는 이야기가 들리던데, 어쨌거나 범천사는 요걸 말씀드릴게요. 자, 범천4구역 재개발. 자, 여기는 조합원 숫자가 1000명이 안 됩니다. 그런데 전체 건립 세대수는 2340세대. 되게 많죠. 예, 그러면은 조합원 숫자보다도 일반 분양 숫자가 더 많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죠. 시공사는 힐스테이트입니다. 힐스테이트, 현대건설인지 현대엔인지 제가 잘 기억이 안 나는데, 어쨌건 힐스테이트 르네센트, 예, 단일 컨소시엄이 아니고 단일 시공사로 들어옵니다. 그래서 현 단계는 지금 사업시행인가 공람이 나 있습니다. 공람이 나면 보통 한 달이나 한 달 반 정도면은 정식으로 사업시행인가 확정 고시가 납니다. 입지평가는 2300세대급이니까 대단지죠. 그리고 현대에서 들어온 힐스테이트니까는 브랜드. 이 보면 초등학교 바로 뒤에 붙어 있거든요. 아, 여기 붙어 있거든요. 조품화로 보시면 되고, 그리고 지하철 범내골역까지, 예, 범내골역까지 가려면은, 예, 한 10분에서 한 15분 사이 정도 걸릴 거예요. 이거 가려면은, 예, 10분 조금 더 걸릴 겁니다. 예, 그 정도. 그래서 준역세권으로 분류됩니다.
여기를 관심을 가진 이유는 요 범천기지창 이전 때문이죠. 신항으로 이전하는 그 범천기지창 이전은 이제 확정된 미래거든요. 확정된 미래. 그래서 이 주위에 그 주거 인프라가 많이 달라질 것이라는 그런 기대감들이 큽니다. 그리고 이 범천기지창은 공원으로 개발되는 게 아니라 일자리와 그 상업, 업무 인프라들이 들어오는 것으로 개발이 계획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서면과 단절된 공간, 지금은 서면, 부산의 최중심인 서면과 완전 단절돼서 뚝 떨어진 섬인데 그런 단절된 공간에서 연결되는 입지로 바뀌기 때문에 입지 가치가 상승하는 구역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요게 범천 4구역에 대해서 말씀드린 거고, 자, 이제 사업 시행인가가 났다는 이야기는, 사업 시행인가가 났다는 이야기는 바로 한 넉 달 안에 그 조합원들 분양 신청을 하게 되거든요. 조합원 분양 신청을 받게 됩니다. 그럼 이제 이게 4월 달에 이제 사업 시행인가 난다고 보면은 5, 6, 7, 한 7월 달쯤 되면은 조합원들에게 이제 감정가 통보하고 조합원 분양가 오픈하고 조합원 분양 신청을 받겠죠. 7월 달이나 8월 달쯤에. 예. 그 과정에 있습니다. 근데 그게 끝나고 나면은 그걸 취합해서 관리처분 인가를 넣거든요. 사실상 이제 큰 고비는 다 넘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재개발 단계에서 사업 시행인가가 났다는 이야기는, 예, 거의 뭐 7부 능선 넘어왔다. 그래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범천 4구역 같은 경우에는 분위기 어떠냐. 오늘은 가벼운 물건 두 개만 좀 말씀드릴게요. 가벼운 물건 두 개만. 자, 무허가 주택입니다. 얘는 1억 5천짜리예요. 1억 5천짜리 무허가 주택. 대략 뭐 국유지 위에 무허가거든요. 국유지 위에 무허가. 그래서 무허가가 한 뭐 8평 반 정도, 8.5평 정도 되는 무허가 주택인데 대부분 다 프리미엄이죠. 그죠? 한 1억 4천 정도가 프리미엄이다. 그래 보시면 됩니다. 그래도 여기는 조합 수가 적기 때문에 84는 무조건 신청할 수 있습니다. 이 정도 감정가가 1,000만 원이 안 된다 하더라도, 예, 84 타입은 신청할 수 있어요. 이게 장점인 거예요. 그리고 앞으로 또 얼마나 어떠한 변수가 나타날지 모르잖아요. 내 돈이 크게 들면 안 되잖아. 내 돈이 작게 들어야 되잖아. 그죠? 그럴 때 생각할 수 있는 게 이런 물건이다. 좀 먼저 보시고요. 다음에 하나 더 보실 거. 이 물건이 더 좋던데, 전체 그 들어가는 투자 금액은 앞에 거는 1억 5천이었는데 얘는 1억 7천이 필요합니다. 1억 7천. 근데 얘는 땅도 있고 집도 있어. 집은 물론 무허가입니다만은 땅도 있고 집도 있어. 땅이, 예, 22제곱 얼마입니까? 7평이 조금 안 되죠, 그죠? 땅도 있어요. 땅도 있고 집도 있고.
대략 예상 감정가를 한 9천만 원 정도라 보이는데, 그러면 프리미엄이 한 8천 정도 되는 거거든요. 8천 살짝 넘는 수준. 예, 이러면은 괜찮아요. 지금 범천동에서, 범천사에서 이 정도 프리미엄 나오는 물건 없어요. 없습니다. 예, 그래서 한 1억 한 7천 정도 가지고 계시는 분이라면은, 여윳돈 있으신 분이면은 1억을 먼저 보셔라. 먼저 보셔라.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괜찮습니다. 이 정도면 뭐 진짜 괜찮죠. 범천사 분위기까지 말씀드렸고.